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의 어딘가. 오늘은 아프리카의 고속도로를 타고 북부로 올라가는 날이다.
네, 주유소에 왔는데 주유소 쪽에 편의점이 있습니다. 편의점. 완전 편의점이다. 네, 아침에 빵 먹을 수 있는 곳이랑 빵도 팔고 이렇게 음료수도 있어.
주인에게 촬영을 하다가 쫓겨났다. 이곳 고속도로의 통행료는 한국 돈으로 3,500원 정도. 이 도로는 코트디부아르라는 나라를 세로로 관통한다.
Bonjour madame. Merci.
도로가에서 세워진 마을들이 휴게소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현지인들은 이곳에서 화장실을 가거나 바나나 같은 것을 사먹는다.
여긴 교회가 있네요.
버스가 아닌 승합차에 몸을 싣고 여행을 가는 사람들. 그 순간 경찰이 나타났다.
Ouais, bonjour monsieur.
Chinois, ni hao. Ça va?
Moi, je suis coréen.
Comment?
Je suis coréen.
Ah, tu es coréen.
Ouais.
On dit quoi?
Oui, ça va bien. Et vous, ça va?
Ça peut aller. Et chez vous?
Ouais, merci. Ouais, c'est bon. Merci. 전화 받아주실래요?
원래 이곳의 군인과 경찰들이라면 돈을 요구하는데 우리가 프랑스어를 할 줄 알기 때문에 그냥 넘어간 것 같다. 이 광활한 초원에 가젤이나 코끼리 같은 야생동물이 있을 법도 한데 이 나라 국민들은 배고픔에 그런 것들조차 다 잡아먹었다. 푸르지만 황량한 숲을 지나가다 보면 출발한 곳에서 200km 정도 떨어진 야무수크로에 도착한다. 코트디부아르의 행정수도인 야무수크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과 국회의사당, 군사기지 같은 것들이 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중간 기착지인 야무스크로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어떤 곳이냐면 저기 뒤에 큰 성당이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입니다. 연꽃이 이렇게 호수 가운데 쫙 있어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에 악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악어 조심하라고 여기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고요. 여기 한국의 고추 잠자리 같은 빨간 색깔 잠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서 점심을 먹을 거고요. 여기는 현지 음식점입니다. 이 야무스크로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점입니다. 피부가 노란 사람을 보고 아이는 도망간다. 식당 내부 모습입니다. 이 사람이 대통령이라네요. 초대 대통령. 이 지도는 5년 전 종교 시설들을 나타낸 지도이다. 5년 전에 비해 모스크와 성당, 교회가 얼마나 늘었고 줄어들었는지 파악을 하기 위한 것이 이번 우리 여행의 목적이다. 이게 야무스크로 온 거죠?
이거, 네, 이거 야무스크로. 그러니까 인터넷에 보면 구글이나 이런 걸로 보면
네.
이게 확인은 돼요. 뭐 그 써 있으니까. 근데 정확치가 않고.
오늘 우리가 먹을 음식은 닭고기 구이와 토마토 소스, 그리고 까사바, 바나나 튀김, 그리고 쌀밥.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물고기 두 마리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니, 근데 잘랐나 봐. 한 마리를.
한 마리네요, 한 마리.
다 드셔.
아, 저는 물고기 안 먹어요. 도마를 갖고 왔는데 아무것도 없네.
아니, 옆에 샐러드라도 좀 세팅 좀 해주지.
그러니까 도마 이거 도마가 뭐야 이게?
아니, 저게 제대로네.
먹어. 맛있어요?
네, 좀 드셔보세요.
안 먹고 싶어.
스테이크에서 고무 맛이 난다. 드셔보세요. 한번 해주세요. 동영상입니다.
브라보.
사진 찍는데 왜 인사를 해달라 그래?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
그거 제가 왜냐면 운전자가 카메라 갖고 있으면 잡아요.
아, 네네네.
핸드폰 제가 찍어줄게요.
맛있는 밥을 먹고 부아케로 가는 길. 길 옆으로 알록달록한 천을 파는 상점들과 실들이 늘려져 있다.
우와, 이거 저거네. 이게 짜는 거네, 처음 진짜.
진짜 짠 거야, 진짜 짜네.
야,
우와, 이거 잠깐 세워서 찍을까요?
이거 찍고 싶다, 저거.
그래 되고.
우와.
우와, 정말 짜네.
뭐라고 하는 거야? 한번 가볼래?
한번 가볼까요?
저기 한번
그냥.
직물 파는 곳으로 왔습니다. 직물 파는 곳에 왔는데 이거 애기들 치마.
Combien? Combien? 16 000. 16,000. 16,000원이라 그러니까 한 10,000원에 사면 두 개라 그러는데 10,000원에 사서 5,000원씩에 두 개 먹겠다.
두 개예요? C'est deux, c'est deux 16 000?
C'est deux. Non, non.
Ça un, deux pas non?
이게 대단, 대단.
Ça, c'est deux.
Comment tu t'appelles?
Moi, c'est NS.
NS?
NS? Je m'appelle 까꾸깡.
<laughs>
아무런 반응이 없다.
까꾸.
C'est fini ton travail à l'école?
안녕. 우와. 이렇게
La classe.
바늘을 짜는구나. 나 처음 봤어.
하셨어요?
근데 16,000원 달라는데요? 너무 비싸는데? 시에. 우와. 너무 신기하다.
Ouais. C'est 22, 22 bandes. Ouais.
Vous avez quel âge?
20 ans.
20 ans?
Ouais.
Ah bon. 20살이래요. 우와. 너무 너무 이쁘다. 이걸 이렇게 이어서 붙이는 거라고 하네요. 너무 이쁘다.
내 사탕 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 Au revoir.
Il est parti.
<laughs> 연락 꽁따. <laughs>
안녕. 발걸음을 재촉해서 부아케로 가는 길. 앞에 있는 승합 차량이 심하게 흔들린다.
그래서 자기 찍지 말고.
출발한 지 7시간째 드디어 우리는 부아케라는 도시에 들어왔다. 부아케라는 도시는 지난번 내전이 발생한 곳으로서 외국인들이 거의 없다. 하지만 한국인 수녀님이 한 분 계셔서 오늘은 그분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할 예정이다.
아, 그러면요.
아, 알겠어, 알겠어.
저기 그거를 저기 카톡에 한번 쳐주시겠어요? 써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좌회전, 좌회전.
네, 감사합니다. 예.
1박에 5만원짜리 호텔에 도착했다. 네, 지금은 오후 4시 한 10분 됐고요. 호텔에 도착을 해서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리셉션으로 가겠습니다. 리셉션. 무슨 호텔이 동물원 같아요.
좋네요.
Merci beaucoup, monsieur.
Je vous en prie. À tout à l'heure.
Oui, à tout à l'heure.
Votre clé est juste ici.
Merci. 오, 호텔 이쁘다. 짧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있고 원형이에요, 호텔이. 모기장이고 이렇게 책상, 불이 안 들어오는 화장실이 이렇게 있네. 불이 안 들어오네. 아무튼 수건도 주고 좋네요. 물론 여기 호텔에 비누, 우와, 비누도 있어요. 비누도 주네요. 신기하다. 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쇳덩이. 에어컨이 있나? 에어컨도 있어. 와우. 너무 좋다. 호텔인데 새가 있어요.
휘파람으로 새들과 대화하는 까꾸시. 새들이 말이 없어졌다.
저기 수영장도 있네요. 와, 좋은 호텔이네. 와, 하늘 이쁘다.
천사가 내려올 것 같은 하늘을 구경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우리의 차를 멈춰 세웠다.